안녕하세요. 저희는 기능성 스타킹을 전문으로 제조하고 있는 주식회사 우수라고 합니다. 모든 여성분들이 압박 스타킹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또 많이 선호한 제품인데요. 기존에는 이제 압박 스타킹이라 하면 되게 불편하다 이런 이미지가 많아서 자사는 이제 저희 압박 스타킹 신게 되면 입었을 때 안 입은 듯한 느낌으로서 굉장히 만족감을 많이 주는 저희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 저희 자사 제품의 또 특징 및 강점은 자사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제 사계절로 구분해서 각 계절마다 신상품 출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겨울에는 신소재, 이제 보온성이 뛰어난 신소재를 통하여 또한 모든 소비자들의 또 만족감을 드리고 있고, 또 여름에는 UV 차단되는 그런 신소재를 개발했기 때문에 그 소재로 제품을 테스트를 해놓은 결과 굉장히 지금 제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많은 개발을 지금 하고 있고 또 현재도 수출을 많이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앞으로 또한 이제 불편한 그런 모든 이제 여성분들의 피드백을 받아서 계속 개발 중에 있는 제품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 대구 주식회사 우수에서 앞으로 많은 신제품이 나올 예정이고요. 또한 수출을 함으로 해서 또 많은 또 대한민국의 이미지를 많이 또 나타내는 또 그런 기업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